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꿀입니다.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이 멀티탭은 구매하실 때나 사용하실 때 몇 가지 사항을 확인하지 않고 그냥 사용하다 보면 겨울철 가정 내 화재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. 오늘 알려드리는 다섯 가지 사항을 끝까지 꼭 확인하신 후 우리 집안 내 멀티탭을 점검 바랍니다. 첫 번째로 멀티탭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구멍이 있는데요. 비어있는 공간이기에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쌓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겨울철이 되면 실내가 많이 건조해져 이렇게 쌓인 먼지는 바로 화재의 원인으로 번질 수 있어 위험한데요. 따라서 멀티탭을 주기적으로 페트병 뚜껑만으로 콘센트 구멍에 먼지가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. 페트병 뚜껑이 없다면 치약 뚜껑을 재활용하여 구멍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멀티탭 사용 기간인데요. 우리 집 멀티탭을 언제 샀는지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멀티탭 선을 확인해 보세요. 선을 따라가며 자세히 살펴보시면 세 번째로 멀티탭을 사실 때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. 많이들 콘센트 구멍 개수나 전선 길이를 기준으로 둘러보실 텐데요. 앞으로는 포장재 뒷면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뒷면에 보시면 정격 소비량 부분이 있는데요. 십육 암페어가 적혀있는 것과 십 암페어가 적혀있는 것이 있습니다. 그중 권장되는 멀티탭의 정격 소비량은 바로 십육 암페어인데요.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이백이십 볼트 기준으로 최대 삼천오백 와트의 소비 전력을 소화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돈을 아끼기 위해 조금 더 저렴한 십 암페어 이하의 멀티탭을 사게 되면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의 높은 소비 전력을 한 번에 소화할 수 없기에 멀티탭에 전선을 꽂으실 때 헐렁하게 꽂아 사용하시면 안되고 반드시 끝까지 꼭 맞게 사용하셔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멀티탭이 안쪽에 있어 전선이 꽂기 힘들어도 반드시 끝까지 꽂아 사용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멀티탭에 동시에 전선을 꽂아 사용하셔야 안전하니 주의하세요. 오늘은 겨울철 가정 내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멀티탭에 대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